너무 잘하시는 분이라 네, 한번 만나보세요. 임근혁 선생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오늘은 제가, 예,
안 하셔도 돼요. 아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제가, 어머님들 오늘 조금 충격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충격받고 돌아가시면서 한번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이제 좀 MBTI가 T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돈 벌려고 하는 일이지만 조금 올바른 길로 갔으면 좋겠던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근데 대부분 중학교 때 공부를 영어를 거의 안 해요. 할 수가 없어요. 왜? 다들 이제 수학해야지, 과학해야지. 뭐 이해돼요. 그리고 그게 맞아요. 왜? 그게 제일 중요한 과목 맞으니까. 근데 고등학교 가서 <clears throat> 어머님도 어차피 지금 공부시키는 게 고등학교 가서 내신 잘 받아서 수시로 좋은 대학 보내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뭐 정 안 되면 정시로 가겠지만. 근데 중학교 때 제대로 준비를 안 해놓으면은 어차피 고등학교 가서 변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고등학교는 내 성적을 확인하러 가는 거지 키우러 가는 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준비해서 고등학교 때 확인을 하러 가는 곳이에요. 근데 확인을 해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은 어떻게 하냐면은 수학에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영어를 따라가지를 못해요. 고등학교 가서. 그래서 대부분 이제 사실 그런 거를 큰 애를 키워보신 이제 어머님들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깨닫고 미리미리 이런 걸 준비를 시키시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내신 맡고 있는 학교의 어떤 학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큰 애를 중동고에 보내신 거예요. 그걸 깨달은 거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중대부고를 보내려다가 언남고로 강제 배정을 받았는데 오히려 중대부고 보내려고 했을 때보다 더 좋아하세요. 왜? 내신이 너무 잘 나오니까. 예. 걔가 1학기 때 올 1등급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2학기 때는 봐야 돼요. 아직 성적 산출이 안 돼서. 근데 1학기 때 올 1등급이 나왔는데 걔가 공부를 어떻게 했냐면은 수학을 집중적으로 엄청 한 거예요. 그러니까 수학은 여러분, 어머님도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수학 이퀄 시간이에요. 그럼 내가 수학 공부를 열심히 해두면은 내가 시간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늘어나요. 그러니까 다른 공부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더 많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텐데, 일단 뭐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아까 이제 원장님 말씀하신 그 유튜브 그 영상은 여기 들어가시면 있고, 저는 현재 이런 학원에서 요 학교를 내신 대비하고 있고, 만약에 자녀분들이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서 <laughs> 강제 배정 받으면은 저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요거는 제가 한경이라는 그 뉴스, 그 인터넷 기사에서 발췌해온 건데, 90점 이상의 1등급, 이번 수능 말씀드리는 거예요. 90점 이상의 1등급 학생이 3.11%에 불과하게 나타났다. 그래서 94년 수능 도입된 이후로 전 과목 통틀어 가장 낮은 1등급 비율이다. 근데 이런 일이 왜 벌어지냐면요. 물론 이제 시험 문제가 어려웠다, 뭐 어려웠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솔직히 얘기해서 제가 데리고 있는 학생들 중에서 이거 문제 풀려보잖아요. 고1이에요. 한 개 틀리거나 다 맞거나 이런 애도 있어요. 그러면은 걔네들은 이렇게 어려웠던 수능임에도 불구하고 하나 틀리거나 다 맞거나 그러는데, 전국적으로 봤을 때 이런 현상이 벌어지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 얘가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얘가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지금 중학생 학부모님들한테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요. 어머님들 지금 각자 보내고 계신 중학교 성적을 뭐로 받으세요? 상대평가인가요? 절대평가죠. 그러니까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그냥 90점 넘으면 잘하고 있겠지. 절대 아니거든요. 그 시험 자체는 너무 쉽기 때문에 100점을 맞아도 우리 아이의 정확한 어떤 위치가 드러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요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머님들 좀 약간 진지하게 들으셔야 돼요. 지금 큰일 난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영어 공부 시작해도 늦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늦었어요. 왜냐하면은 방금 말씀드렸죠. 중학교 시험은요, 제가 뭐 특정 중학교 이름 언급해야 되나? 하려면은 그러면 안 보이는 데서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중학교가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이런 중학교가 있는데, 그러니까 중학교마다 그 어떤 난이도가 되게 달라요. 난이도 되게 다르고, 특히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서술형이 다른 학교랑 좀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늘 말씀드리는 게 우리 아이의 객관적인 위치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학교 시험이 몇 점 나오느냐 가지고 애를 판단하시면 안 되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객관적 위치를 파악하고 싶으면은 이런 데나 이런 데 가셔서 입반 테스트를 보세요. 입반 테스트 보시면은 테스트 보고 난 다음에 상담을 해줄 거예요. 그럼 아마 좋은 소리 듣기 힘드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여기 상담 받고 아주 잘한다 이런 얘기를 들으셨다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근데 아마 그런 얘기 듣기 힘드실 거예요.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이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중요하고, 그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시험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전 단대부중을 준비해 주니까 조금 죄송스러운 말씀, 조심스러운데 단대부중 시험 막 어렵다 어렵다 막 난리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제가 왜 그런 말씀 드리냐면은 저는 고등학생을 가르치잖아요. 근데 그 기준에서 중학교 문제 보면은 헛웃음 나와요. 이게 뭐가 어렵다는 거지? 예. 근데 우리 아이들은 어때요? 그것도 너무 어려워하잖아요. 근데 그 어려운 시험도 사실 어떻게 하면 돼요? 그 외우면은 어느 정도 성적이 나와요. 그 단대부중 시험도 어렵다 어렵다 하시면은 진짜 문법 하나도 모르는 애가 통으로 다 외우잖아요? 그럼 85점은 나와요. 그 나머지 이제 두 지문에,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시험이 좀 어려우면 세 문제 정도는 난이도를 높여서 나와요. 그러니까 외워서 해결할 수 없게끔. 근데 제 눈엔 그것도 쉬워요, 솔직히. 근데 이 간극을 느끼셔야 돼요. 저는 계속 쉽다고 하는데 우리 애는 왜 그렇게 못 느끼지? 그거를 이해하셔야 된다고요. 그게 1번 때문에 그런 거예요. 1번 때문에. 그 다음에 이것도 문제인데 지금 어머님들이 대부분 학원 보내시면은 뭐 방학 때도 그렇고 문제를 다 뭐 푸냐면 모의고사 문제 풀죠. 모의고사 문제 푸는데 그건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어머님들. 그러니까 도움이 안 된다는 게 어디 부분을 얘기하는 거냐면요. 어머님들이 우리 아이가 진짜로 잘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죠. 그 영작. 거기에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죄송한데 진짜 아무런 도움 안 돼요. 그냥 그 뭐 이렇게 동그라미 칠 때 기분은 좋겠죠. 예. 근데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제가 지금 계속 강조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그거를 인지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그럼 도대체 내가 뭘 지금 알고 있어야 되냐? 첫 번째로 고등학교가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집에 가셔서 학교에서 나오는 시험 등수를 가지고 점수나 등수 가지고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학원에 가서 우리 아이가 몇 점 받아오고 몇 등인지를 그걸로 판단하셔야 돼요. 그걸로. 예. 그 월례고사 같은 거 보면은 이제 뭐 월례고사를 보는지 안 보는지 모르겠지만 보는 학원이 있다면은 원생 전부를 대상으로 하잖아요. 거기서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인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상대평가에 익숙해지셔야 되고, 여기에 익숙해지지 않으면 고등학교 가서 삐용 이렇게 돼요. 왜 <laughs> 점수가 왜 이렇게 나오지? 이렇게 돼버려요. 그리고 두 번째, 수학 중요한 거 알거든요. 그리고 수학 해야 돼요. 근데 수학을 해야 되는데 이런 비율로 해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거의 수학을 이렇게 하잖아요. 나머지. 9대의 나머지. 그죠? 이렇게 하면 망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망하고 6, 7, 나머지 이렇게 가야 돼요. 근데 이 나머지가 중요한 게 예를 들어서 과학, 영어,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거를 쪼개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를 몰빵해서 집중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얘 비중을 낮춘 다음에 다른 걸 또 몰빵해서 집중적으로 하고 비중을 낮추고 이런 식으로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깨작깨작해서는요, 지금 얘는 이 정도 하니까 변화가 조금 있는 거죠. 이 정도 해도 조금 변화가 있는 게 수학이에요. 근데 나머지 과목이라고 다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몰빵을 해야 돼, 몰빵을. 선생님 몰빵하다 큰일 나면 어떻게 해요? 중학교니까 몰빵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미 늦었다는 말씀 드리는 게 지금 할 수 있는 게 이게 지금밖에 못해요. 지금밖에. 지금밖에. 중3도 지금 늦었어요. 중2는 조금 걱정하셔야 되고 중1 정도면은 뭐 좀 좋은 선생님 만나가지고 잘 배우면은 전 괜찮다고 보는데 빨리 이걸 깨달으시고 이거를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고등학교 유형을 좀 미리 알고 대비를 해야 되는데 전혀 모르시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옆집에 뭐 친한 어머님들 계시잖아요. 좀 큰 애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많이 물어보세요. 많이 물어보시면은 잘 알려주실 거예요. 그리고 뭐 이거는 짧게 얘기할 건데 중학교랑 고등학교는 일단 범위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중학교 때는 한 2주 전에, 솔직히 얘기해서 하루 전에 공부해도 100점 나와요. 다 외우면 되니까. 근데 고등학교 때는 한 달 전에 다 외우려고 해도 힘들어요. 한 달 전에 다 외우려고 해도 힘들어요. 그리고 그렇게 외우는 식의 공부를 권장하지도 않을 뿐더러 할 수도 없어요. 기본기가 없으면. 그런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수능형 문제와 다양한 유형이라고 제가 해놨는데, 이 수능형 문제, 이거는 이제 고등학교 객관식 문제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서술형입니다. 근데 어머님들 이거는요, 아무도 안 틀려요. 이거 하나 틀리면 그냥 2등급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그럼 이제 여기에서 판가름 나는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어머님들 자녀분들은 뭘 자꾸 시키세요? 이거만 시키잖아요. 아무도 안 틀린다니까요. 이거는. 이거 틀리면은 1등급 애들은 이거 틀리잖아요? 카톡 와요. 선생님 저 큰일 났어요. 1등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런다니까요. 그 다음에 유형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유형을 알고 미리 대비를 해야 되는데 조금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뭐 다음 글의 요약문의 뭐 일부이다. 뭐 빈칸을 완성해라. 혹은 뭐 필자의 뭐뭐를 읽고 필자의 의견과 일치한다면 일치하는 이유를 쓰고 일치하지 않으면 일치하지 않은 근거를 대라. 이렇게 중학교 때 나오나요? 안 나오죠. 근데 일단 이게 되려면 뭐가 돼야 돼요? 내가 생각한 거를 내가 마음 먹었을 때 언제든지 영어로 쓸 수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런 훈련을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고등학생들이 여기를 다녀야 될 판이야, 지금. 오히려 고등학생들이. 근데 이거 초등학교 때 하고 그 다음부터는 빠이빠이 하잖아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좀 문제를 좀 볼 건데, 문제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이건 이제 휘문고등학교 문제예요. 어머님들 휘문고등학교 좋아하시죠? 그죠? 보시면 윗글 A, B를 읽고, 근데 A, B는 제가 잘랐어요. A 길이가 요만큼 되고 B 길이가 요만큼 돼요. 그러니까 두 지문이에요. 두 지문. 그래서 읽고 학생이 나눈 대화래요. 그래서 조건에 맞게, 어법에 맞게 하나의 문장으로 쓰라고 돼 있는데 지금 보세요. 벌써 조건이 이거 쓰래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쓰는 것도 아니야. 이걸로 시작하게끔 하래요. 그 다음에 얘를 변형 없이 한 번만 포함하고 여기 A, B에 들어갈 내용을 섞어서 조합해가지고 이제 딱 요지를 쓰는 거예요. 이런 문제 나오면은 이거 오답률 꽤 높았거든요. 이거 되게 쉬운 문제예요. 쉬운 문제예요. 객관적으로 쉬운 문제인데 이거 굉장히 많이 틀렸고 여기 어머님들도 단대부고도 좋아하시네요. 이거는 굉장히 쉬운 문제예요. 굉장히. 이거는 틀리면 1등급 안 나와요. 그 정도 문제예요. 근데 단대부고나 되게 재밌는 게 제가 맡은 학교 단대부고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애들 실력이 피라미드가 있으면 이래요. 되게 신기하더라고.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너무 신기해. 그러니까 이 시험이 단대부고 같은 경우에 커트라인이 97, 96 막 이렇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은 서술형이 단대부가 4개가 나오는데 하나도 못 써요. 하나도 손도 못 대요. 근데 커트라인은 96, 97 이래. 그러니까 여기 이 콘크리트 라인. 얘네들 때문에 그런데 얘네들은 아까 어머님들 제가 말씀드린 거 중학교도 다 하고 온 애들이에요.
그거를 인지를 하셔야 돼요. 이거 되게 쉬운 문제예요. 이거를 어떻게 틀려? 근데 틀려요. 그래서 그럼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그 두 가지 유형이라고 하기도 그런데 그런 서술형 문제 맞추려면은 지금 뭘 준비해야 되냐? 일단 첫 번째로 수능형 문제 풀이 해야 돼요. 적당히. 그러니까 영어 공부를 10으로 봤을 때 얘는 한 3 정도 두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 어법 4 정도 두고 나머지 영작을 3 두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어법 4가 어머님들이 생각하시는 그 어법 4가 아니에요. 그런 다 밑줄 친 부분 좀 틀린 거 그거 백날 해봐야 실력 안 늘어요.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얘랑 연계되는 어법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가 그 말씀을 드릴 건데 어쨌든 얘는 적당히, 그 다음에 보세요. 이게 중요한 건데 어법 개념을 정리한 다음에 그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있죠. 이거를 작문에 적용할 수 있게끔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시키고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요약형 서술형을 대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왜 제가 자꾸 요약형 서술형을 말씀드리냐면요. 학교들이 서술형 유형이 조금씩은 달라요. 하지만 공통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는데 그게 요약형 서술형입니다. 시험 문제 내기도 쉽고 적중시키기도 쉬워요. 그래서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수업 구성을 어떻게 해놨냐 하면은 일단 주 2회잖아요. 그러면은 주 2회 1차 시에는 일단 어법 개념을 먼저 정리를 해요. 어법 개념을 먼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 2차 시 수업에 여기서 배웠던 내용을 적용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제가 한 타임당 문장을 한 30개 정도 훈련시키거든요. 한 타임에. 그러면 걔는 계속 그거 쓰는 연습만 하는 거예요. 쓰는 연습. 그리고 이제 제가 칠판에다 풀이해주고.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서 화목 이렇게 수업이면 화요일에는 개념 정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첫 타임에는 품사를 배우는 거야. 그러면 그 품사가 뭔지 이해를 했으면 그거를 오형식에다 적용을 해보고, 뭐 두 번째 타임에 명사를 배웠으면은 세 번째 타임에 명사를 배웠으면 네 번째 타임에는 명사랑 관련된 구문을 쫙 정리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2회차 때는 실전 적용을 합니다. 이거 다 해야 돼요. 이거 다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가끔 고등학교 가서 기적을 만드는 애들이 있거든요. 근데 죄송한데 어머님들 자녀분들이 아니에요. 그 기적을 기대하면 안 돼. 기적을 불러일으키는 애들이 있는데 걔네들의 특징이 뭐냐 하면은 일단 겁나 열심히 해요. 제 옆에 딱 붙어가지고 제가 예를 들어서 여기 앉아 있으면은 학원 오면 여기 앉아. 그리고 딱 붙어가지고 계속해서 질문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막 40점 이런 애들이 있거든요. 이런 애들이 막 80점까지 막 끌어올려요. 이 정도면 2등급이거든요. 못하는 거죠. 못하는 건데 얘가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야, 너 2학년 때는 1등급 나올 것 같아. 이랬거든요. 근데 얘가 1학년 때 이 벽을 넘지 못한 이유가 뭐냐 하면은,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지금 이거 기적입니다. 기적이에요. 이런 일 없어요. 근데 얘가 왜 1등급의 벽을 넘지 못했냐 하면은 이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알아. 이제 선생님이 하도 강조를 하니까 어떻게 써야 되는지 이제 안 거야. 근데 이거를 바꾸려고 그러니까 근데 이 단어가 뭐지? 그러니까 이 단어가 뭐야? 심지어 얘 얼마나 심각하냐면요. 노력이 시험에 떠오르지가 않은 거야. 이 effort가 떠오르지가 않은 거예요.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얘가 그 정도였어요. 그 정도인데 여기까지 온 거야. 기적이에요. 이런 일 없어요. 근데 이런 걸 기대할 게 아니라 미리 하셔야 된다. 이게 제일 중요하고, 이게 제일 중요해요. 어휘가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거. 그러니까 얘는 사실 항상 해야 돼요. 항상. 밥 매일 먹죠. 얘는 밥이에요. 근데 얘는 반찬. 반찬. 그래서 얘를 가지고 이렇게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수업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1주차 때는 어머님들 책 첫 페이지 피면 모든 문법책의 책 페이지 피면 품사가 나와 있어요. 근데 애들 그거 읽나요? 읽지도 않아요. 너 품사 뭐냐고 물어보면은 명사 뭐 이런 거 이렇게 얘기해요. 깝깝해요, 진짜로. 품사가 뭐냐고 물어봤는데 명사 이런 거래요. 품사는 단어를 기능에 따라서 분류해 놓은 걸 품사라 그래요. 근데 공부를 너무 안 하니까 품사가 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개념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어머님들, 이런 식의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게 마지막 기회예요. 이런 식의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게. 왜냐하면 고등학교 때는 이런 거 안 해요. 진도 나가야죠. 학교에서 주는 지문이 막 40지문, 80지문 이런데 이런 거 언제 설명하고 있어요? 이런 거 만약에 설명하는 내신 수업 있잖아요? 그럼 망해요. 애들 듣지도 않아요. 그래서 1주차 때는 품사랑 이런 거 정리하고 2주차 때는 명사 정리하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는데, 제가 이렇게 노란색 구분해 놨죠?
4주차 이후부터는 드릴이에요. 훈련. 그러니까 앞에 배운 걸 바탕으로 뒤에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여기 앞에까지만 해도 애가 자신감 붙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까지는 내가 뭘 쓰는지도 자기가 몰라. 근데 뭐 예를 들어 이런 것조차도 안 되는 애들이 깝깝한 거죠. 근데 주어를 썼어. 그럼 다음에 무조건 동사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것조차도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이 애는 심각한 애고 그런 애들은 별로 없긴 한데 그런 것들을 좀 잡아주는 수업이다. 그래서 여기까지 봤고요. 교재가 궁금하실 것 같아서 조금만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이거는 이제 그 개념 정리를 하고 난 다음에 실전 적용 문제인데 여기 보시면은 자, 수능형 문제 푼다 그랬죠? 그 수능형 문제 풀어요. 이거 풀 때 아주 좋아해요. 쉬우니까. 풀고 난 다음에 여기 A에 해당하는 구문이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걸 서술형으로 변형해서 내요. 그래서 A에 해당하는 거를 해석을 해봐요. 해석해보고 얘랑 쌍둥이 문장을 제가 직접 다 만들어요. 그러니까 얘랑 똑같은 거 외우라 그러면 금방 지금 외웠으니까 배웠으니까 금방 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랑 구조가 똑같은 쌍둥이 문장을 만들어서 영작을 시켜요. 그 다음에 아까 그 지문 있죠? 아까 어떤 지문? 이 지문. 이 지문의 한글 해석본이에요. 이걸 왜 주냐? 원래는 주면 안 되는데 중학생이잖아. 그래서 이거를 주고 우리말로 요약을 시켜요. 여기 빈칸에다 요약하게 시켜요. 그럼 이제 요약을 해보겠죠? 그런 다음에 그 요약한 거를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이거 완전 고등학교 유형이에요, 이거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고등학교는 아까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 지문이거든요. 이 지문을 제가 변형했어요. 왜? 변형을 해야지. 예를 들어서 어머님들 이 지문에서 예를 들어서 여기다 1땡 하고 밑줄 그어놓잖아요? 그거 자체가 힌트예요. 그거 자체가 힌트라고. 그렇게 문제 풀어서 실력이 안 들어요. 그래서 이 지문 자체 아예 바꿔버리고, 바꿔버린다면 어떻게 했어요? 밑줄을 길게 빼서 뭘 물어보는지 모르게 해버리는 거예요. 힌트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하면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솔직히 지금 어머님들 뭐 의아하실 거예요. 뭐 이런 식, 이렇게까지 해야 돼? 당연하죠. 이렇게 안 하니까 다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데, 지금도 이미 많이 늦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더 후회하시기 전에 빨리 결정하셔가지고, 이런 것들이, 어머님들 영어 같은 경우에는요, 탐구 과목 뭐 이런 거 어느 정도 암기가 되는 것들이 많아요. 뭐 제2외국어도 배우잖아요. 그런 거는 내가 아무리 공부를 못하더라도 그냥 노력하면 어느 정도 커버가 돼요. 영어는 커버 안 돼요.
예, 수학이랑 영어는 안 돼요. 국어도 커버돼, 솔직히. 근데 그거를 어머님들이 미리 좀 준비하셔가지고 나중에 이제 슬픈 일이 벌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